뭐야?
어, 저희 록원 아시나요?
네, 알고 있습니다. 신생팀 만든다는 것부터 알고 있었고 이제 유튜브도 항상 챙겨보고 있어가지고.
어. 유튜브 구독자인가요? 구독하고 있나요?
<laughs>
<laughs>
어, 여기는 어딘가요?
아, 지금 저희 샤인 스포츠 클럽의 본거지로 가고 있습니다. 메인 센터.
아, 메인센터인가요?
여기 안녕하십니까. 저희 여기 구리 토평점의 메인 선생님이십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이종규 선생님이시고 고양불스 선수입니다.
아, 진짜요? 어, 저희 록원 아시나요?
예, 고양.
네, 알고 있습니다. 신생팀 만든다는 것부터 알고 있었고 이제 유튜브도 항상 챙겨보고 있어가지고.
어. 유튜브 구독자인가요? 구독하고 있나요?
<laughs>
<laughs> 어.
저희 팀 어떤가요?
신생팀답게 다 의욕 넘치고 감독님도 같이 이렇게 운동하면서 이렇게 하는 모습이 되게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뭐 이렇게 그냥 자격증 제가 이제 했는 거 이런 것들 있고, 이거는 제 건 아니고 여기 이제 승주라고 적혀 있는데 이제 직원이었어요.
네네.
이제 여기서 일을 하다가 지금 현재는 일본에 가 있어요. 풋살 유학 갔어요. 노원에 있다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어, 국가대표로 해가지고 이제 이거 하나 만들어 달라 해가지고 학부모님들한테 보여주려고 이렇게 딱 만들어 놨고, 음.
어, 와, 잠시만요.
여기는 이제 그 학부모님들 이렇게 앉아서 예, 대기하고 계시고, 제가 이제 입고 있는 이 패딩인데 저희가 이제 브랜드를 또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패딩이 라인이 잘 나왔는데 부모님들이 구입을 안 하시더라고요.
어?
<laughs> 이 패딩 이거 판매하려고 지금 해놓은 건데 아직 하나도 안 팔렸어요 지금.
네네. 아,
이게 지금 다 팔아야 되는데 이거 보시는 분들 혹시 마음에 있으시면 이제 <laughs> 요게 이제 제가 이제 자격증 딴 거라든지 이렇게 뭐 수료증 받은 것들,
오. 근데 여기 이, 이분은 누구세요?
저의 이십 대입니다. <laughs> 요거는 김우영 이천십오 년에 은평구청장님께서 주신, 일단 아이들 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저희가, 저희가 이거 하나씩 다 이렇게 선수 준비했습니다.
오.
이게 한 삼백 개 준비했습니다. 아, 여기랑 저기랑 뭐 어린이집도 다 해가지고 이따가 이제 산타로 제가 변신해가지고 산타복들도 있고.
네네. 산타도 변신하세요?
아, 네, 제가 이게 크리스마스라서 이걸 사실 선생님들이 잘 안 하려고 해가지고 <laughs> 제, 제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종규 쌤 좀 준비됐어요? 산타 어떻게 한번? 아, <laughs> 아 산타 한번.
보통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여기 계세요?
한 시에 출근해서 거의 한 일곱 시 정도까지 이제 수업이 그때 정도까지 일곱 시, 여덟 시까지 있거든요. 예. 사실 여기에서 진행된 수업은 저기 이종규 선생님이 많이 수업을 해주고 계세요.
아, 감독님 뭐 하세요?
<laughs> 저는 하는 게 없습니다. <laughs> 뭐 이런 것들은 다 그 B급 자격증.
어, 따는데 근데 어려워요.
일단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많이 소모해야 되죠. 따기가 쉽지는 않죠. B급 같은 경우는 한 삼 주 정도를 합숙하면서 B급을 따려면 C급을 먼저 따야 돼요. C급 따려면 이 주 걸리고 B급 따려면 삼 주 걸리고, 이게 다음 단계가 A급인데 A급을 따면 프로팀의 지도자, 축구 지도자를 할 수 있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는 고등학교 팀이나 대학교 코치까지 할 수 있는.
네. 어, 음, 어,
네. 사실 이제 축구 자격증보다도 저는 이제 풋살 쪽으로, 예, 요거는 풋살 D급 강사 교육 수료해가지고, 예.
어. 이런 거 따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최소한의 지식이나 그리고 실기 능력은 일단 가지고 있어야 되죠. 어릴 때부터 이제 축구 선수로 케이 쓰리까지 축구 선수로 활동을 했어요. 뭐 어릴 때 꿈은 당연히 축구 선수로 프로 선수가 되고 국가대표가 되는 게 목표였지만 성공하지 못한 거죠, 축구 선수로. 그렇게 하고 축구를 그만두고 풋살을 만나면서 풋살을 알게 되면서 솔직히 축구보다 더 재밌었어요. 제일 처음 시작한 거는 이천십이 년 지금 현재 은평 풋살팀이 운영이 되고 있는 그 은평 에프에스라는 이제 산하 유소년 클럽을 그때 같이 운영을 했었거든요. 어, 그때부터 이제 선수하면서 유소년 지도도 같이 하고 그렇게 했었어요.
풋살 감독님은 얼마나 버세요?
풋살 감독님, 이건 비밀인데. <laughs> 제가 그나마 지도자로서 일정의 페이를 받는 형식이 돼 있고, 아직까지도 이제 대부분의 팀들이 그 팀의 감독을 하고 계시면서 그 팀의 운영까지도 같이 하고 있는 이런 팀들도 이제 있기 때문에 오히려 돈을 받는다기보다 돈을 더 이렇게 하면서, 예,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지금 어디 가시나요, 감독님?
이제 아이들 차량 픽업을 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아니, 상당히 다양한 걸 많이 하시네요.
근데 약간 제가 축구 이쪽에 안 있었으면 약간 이벤트 이런 회사에 취직하지 않았을까 약간.
네. 하루 스케줄 좀 얘기해 주세요.
어, 저는 보통 여섯 시에 기상합니다. 한 1시간 정도 웨이트장에서 이제 유산소 운동도 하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고, 오전에는 주로 이 행정 업무를 봐요. 한 시에는 제가 최대한 같이 여기 사무실에 와서 그날 수업이라든지 현장에서 필요한 부분들 같이 소통하고, 일곱 시 정도까지는 센터에서 같이 그 일을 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목요일인데 저희가 훈련이 열 시부터 있어요.
네.
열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 훈련하고, 요식 코치님 집에 모셔드리고 제가 집에 오면 거의 한 시 반 정도?
여섯 시에 일어나시네요.
<laughs> 아, 그래서 한 시 반에 잘 때는 아침에 여덟 시까지 자요.
어,
평상시에는 열 시에서 열 시 반에는 아이들이랑 같이 이제 딱 누워서, 예, 동화책도 읽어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자상하나 보다.
<laughs> 아.
도착했나요?
네, 도착해서 지금 아이를 데리러 가야 되거든요. 주머니 넣고 가방 벗고. 원래는 차량 한 대로 그냥 다 태우는 게 그게 이제 정석 시스템인데 이게 동선이 너무 커가지고, 예, 그래서 이 두 친구만 따로 이제 제가 픽업하는 반이 유일하게 이 반이에요. 음. 어. 자, 올라가세요. 천천히 올라가세요. 요거 잡고. 록원이라는 팀에 오기 전에는 그 강원 에프에스 감독으로 처음 지도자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예, 두 시즌 정도 있었고, 그리고 록원이 두 번째입니다. 처음 이제 컵대회 맡았을 때는 일 라운드에서 바로 예선 탈락했어요. 왜냐면 준비 기간이 좀 짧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컵대회 이후에 이 부에서 저희가 처음 시작을 했는데 그때 당시 강원 선수들이 잘 해줘가지고 저희가 일 부 리그에 진출을 했고, 저랑 요시 코치님 그리고 구단주님, 사실 이렇게 처음에 세 명이서 시작을 해서 선수들도 없었는데 이제 공개 테스트 통해서 선수들도 생기고, 훈련 구장도 없었는데 인도 바닥에서 하신 훈련 구장도 생기고, 옷도 없어가지고 조끼 입고 하고 이랬었는데 이제 지금 저희 또 보넥트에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옷도 유니폼도 생기고 하나씩 만들어가는 과정이, 저도 이런 정말 첫 단추부터 시작하는 건 첫 경험이기 때문에 지금 하는 모든 것들이 저한테는 다, 다 경험이 되고 자산이 되고 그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 내 아이들이 지금 축구 지금 놀고 있는데 제가 또 이벤트를 해주기 위해서 이제 지금부터 한번
누가 누가 공 가지고 들어오면
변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바지를 입고
이 선수들이 이거 보고 무슨 생각을 할까?
변신을 한다.
아, 윤호랑 같이 노는 친구이니.
어, 이러면 이제 완전 변장이 되는 거지. 산타 할아버지가 왔는데 우리 친구들 인사를 안 해주네요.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자, 산타 할아버지가 여기에 왜 왔을까요?
아, 선물 주려고?
맞아요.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을 나눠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근데 크리스마스 날은 다음 날 아닌가?
우리 친구들이 축구를 열심히 한다는 얘기를 듣고 좀 미리 찾아왔어요. 자, 감사합니다 하고, 자, 또 산타 할아버지를 한번 안아주세요.
와! 우리 형제
자, 또 우리 자,
형제가
어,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친구들의 축구공을 한번 빼앗아 볼까요? 자, 우리 친구의 공을 뺏을까? 여기 친구의 공을 뺏을까? 어, 공을 뺏을 거야. 아, 이거 공을 뺏었다.
그럼 산타 할아버지는 이제 루돌프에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루돌프 잠깐 밥 먹으러 갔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 실질적으로 리그를 참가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중요한 거는 저희가 훈련하고 또 이렇게 이런 과정들을 담고 있는 부분들을 이 김포시 체육회나 이런 관계자분들한테 김포시라는 이 타이틀을 저희가 달고 김포시를 조금이라도 알리기 위해서 이 젊은 청년들이 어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구나라고 봐주시고, 김포시에서 하는 어떤 그 체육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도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자산들을 활용을 해서 그런 것들도 좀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처럼 저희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진짜 기회가 되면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마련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김포 록원다이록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